이번에 미네르바 스쿨에 지원을 해서 합격을 하여서 이제 Class of 2028, 2028년에 졸업 예정인 유현빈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오늘은 이제 예.
이게 4년 과정이에요?
아, 예. 저는 이제 학부생으로서 이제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 전상훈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신 거는 마스터, 네, 석사 과정이고요. 저는 이번 학부 과정으로 합격하게 되었는데 학교에 다니면서 이제 미처 경험하지 못했던 거, 그리고 이제 졸업 이후 이제 코로나 시대, AI 시대를 겪으면서 제가 실제로 필드에서 뛰면서 쌓은 경험과 그로 인해서 제 내면이 어떻게 바뀌었고 그것이 이제 미네르바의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줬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다니는 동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살아왔던 동네는 교육률이 되게 빡센 동네였습니다. 성적이 거의 학생의 사회적 신분을 결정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모두가 되게 성적에 목이 말라 있고 어제 기말고사를 해서 몇 점을 받았는지, 모의고사에서 몇 등 했는지 이런 것으로 학생들의 대우가 거의 결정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도 중학생 때까지는 거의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제 삶의 거의 전부를 차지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성적은 보시다시피 거의 all A를 다 받았고요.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 괜찮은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기존에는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너는 이 학교와 맞지 않는 것 같아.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고1 때부터 동급생들에게 가장 많이 듣던 말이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선생님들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면서 모범생이라고 불렸던 학생이 어쩌다가 이런 말을 듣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제 한국 교육과는 맞지 않는 저의 어떤 방향성에서 기인을 한 것 같습니다. 미국 입시를 준비해 보신 학생분들이 계시다면은 아마 많이 쳐보셨을 AMC라고 합니다. American Mathematics Competition. 한국으로 치면 이제 KMO, 한국 수학 올림피아드에 버금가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수학 경시 대회인데요. 한국 입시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지만 저는 중3 당시에 이제 수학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첫 중간고사, 가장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는 시간에도 저는 수학 경시에 빠져가지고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교부 친구들이 저를 되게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당장 다음 주가 시험인데 넌 대체 뭘 하고 있냐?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거 아니잖아. 뭐 하는 거니, 현빈아.
다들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저는 수학 그리고 이공계에 대한 저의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학 문제를 풀었고, 실제로 그런 식으로 학교와는 방향성이 맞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제가 학교 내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가면서 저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나 한국 교육의 그리고 한국의 그 제한된 입시 환경에서의 한계였을까요? 학교에서 제 모습을 뒷받침해 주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나름대로 학생들이 학교에서 제공되지 않는 양질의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K-MOOC라는 것을 진행했었습니다. Massive Online Course라고 해서 학교에서 진행되지 않는 대학 수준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는 시간을 따로 할당해서 마음이 맞는 학생들끼리 어떤 분야의 수업을 듣도록 한 것인데요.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는 당시에 컴퓨터와 수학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요. 수학과 컴퓨터에 관한 과정을 찾아보니 아쉽게도 K-MOOC 카탈로그에는 제가 원하는 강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권 사이트를 찾아보던 도중 K-MOOC가 아닌 100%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의 MOOC를 찾아봤는데요. 저는 그렇게 해서 MOOC를 K-MOOC가 아닌 학교에서 지원하는 K-MOOC가 아닌 MOOC를 듣고자 어떤 지원서를 내고 선생님께 설명을 드렸지만 학교에서 항상 돌아온 답변은 똑같았습니다. 학교에서 진행되는 교육과정이 아니고 학교에서 support할 수 있는 과정이 아니어서 이건 우리가 도와줄 수 없다. 항상 돌아오는 답변은 비록 어느 정도 저의 열망에 대한 이해심은 있을지언정 no였습니다. 학교에서 진행하는 시스템, framework 안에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지원할 수 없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저는 가면 갈수록 학교와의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학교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라던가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관심을 잃게 되고 점점 학교에서 진행 원하는 어떤 학생의 활동과는 점점 멀어지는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 경험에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이 오게 되는데요. 바로 2017년에 출시된 게임 콘솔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인데요. 당시에 점점 학교 생활에 흥미를 잃고 저만의 길을 가고 있었던 저는 당시 닌텐도 스위치 게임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학교 안에서가 아니라 학교 외에서 다양한 웹사이트, 뭐 디스코드, 트위터, 밴드 등 다양한 SNS에서 활동하면서 기존에는 만날 수 없었던 저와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gaming 커뮤니티에 참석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최상위권 선수들과 많이 만나게 되었는데요. 제가 거기서 느낀 점은 한국인 플레이어들이 되게 많이 소외되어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외가 되어 있느냐?
대체로 여러분이 한국에서 e스포츠라고 하면은 뭐 League of Legends, Overwatch 같은 한국인 선수들이 최상위권을 장악하고 항상 한국 최상위권, The best of the best라고 불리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건데요. 아쉽게도 한국에서 닌텐도 스위치는 그 정도의 인기를 얻지 못했습니다. PC 환경이 대부분 PC 게임이 대부분 게임 생태계를 독점하고 있는 국내 환경에서 한국인 플레이어들은 많이 소외를 받고 있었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일본, 북미, 유럽, 뉴질랜드 이런 해외 플레이어들이 모여있는 환경 속에서 한국인들은 그들만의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었고 한국인들 플레이어들의 충분히 potential이 있는 그런 플레이어들의 능력이 알려지지 못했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저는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어떤 꿈이 생겼냐면은 한국인 플레이어들이 더 이상 이 세계화된 이 커뮤니티에서 소외되지 않고 우리도 하나의 커뮤니티가 있고 그 플레이어들도 실력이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상위권 커뮤니티에서 홍보를 하고 SNS를 그때부터 SNS 활동을 급격히 늘리기 시작합니다. 뭐 카카오톡, 디스코드, 뭐 트위터, 국내 국외 가리지 않고 홍보 활동을 해가면서 거의 학교 생활하는 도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되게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10명, 수명 정도의 아주 소규모 커뮤니티에서 시작했던 되게 풀뿌리 대회였지만 약 두세 번의 대회를 거치면서 동시 시청자 수도 200명 이상을 기록하고 실제로 두 번째 대회에서는 상금을 200달러 이상의 상금을 실제로 후원받는 등 실제로 의미 있는 규모의 대회로 성장시킨 겁니다. 저에게 있어서 되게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제 스스로 제가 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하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기존에는 모르고 있던 사람들과 네트워킹하고 제가 익숙해져 있었던 이런 어떤 사회적인 풀에서 벗어나는 엄청 의미 있는 경험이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17년도에서 한 19년도, 20년도까지만 해도 이런 커뮤니티에서 몸담다가 이제 여러분도 아는 글로벌 팬데믹이 오게 됩니다. 팬데믹이 오면서 뭐 여러분께서도 일상생활에 있어서 많은 지장을 받으셨겠지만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존에는 여러 가지 온오프라인 행사에 참석을 했었지만 행사가 취소되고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사람을 만날 수 없게 되면서 점점 활동에 있어서 많은 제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도 이제 국방의 의무를 다할 나이가 오게 되었고 이대로 집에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가게 됩니다. 뭐 보셨는지 안경 두께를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되게 시력이 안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신체 검사를 받으러 가서 에피소드가 있는데 뭐 혈압 검사, 뭐 당뇨 검사 이것저것 받고 이제 시력 검사를 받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간호사분께서 여기 앉아서 기다리세요 하고 이제 앉았습니다.
그 시력 검사 받으러 가면 무슨 렌즈 같은 데다가 이제 눈을 맞추고 그 이제 그림이 보이면 손을 들어주세요라고 한 부분이었는데요. 계속 기다렸습니다. 10초, 20초, 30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고장났나 싶어가지고 계속 있는데 한 1분 지나니까 자, 끝났습니다. 나오세요 하는 거예요. 예? 아직 시작 안 한 거 아니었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개도 안 보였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시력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현역으로 가지 못하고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게 됩니다. 흔히 여러분께서 이제 두 글자로 공익이라고 더 많이 알고 계시는 그 역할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공익으로 가게 된 저는 사회복지시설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사회복지시설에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이제 처음으로 소외계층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기존에 이제 제가 있었던 다들 공부 잘하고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자라고 이제 모두 어느 정도 그래도 지적 수준을 갖추고 있던 그런 환경에서 자라왔던 저로서는 되게 큰 충격이었죠. 글을 읽고 기본적인 소통을 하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며 어떤 자신의 니즈조차 제대로 표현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되게 사실 처음에 한 2, 3개월 동안 당황스러웠습니다. 진짜 실제로 어르신분들이 글을 못 읽고 말귀를 못 알아들으세요. 되게 처음에 많이 답답했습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오세요. 못 알아들어요. 에? 뭐라고요? 어르신 이쪽입니다. 여기 와서 이거 서명해 주시면 되세요. 에? 뭐라고요? 진짜 이거를 10번 설명해 겨우 알아듣는 분들이 과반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랑 어떻게 앞으로 협업을 해 나갈 것인가. 그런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걸 느꼈고, 특히 AI 사회에서 이분들이 소외되고 있는 그런 사회상 그런 썰들을 들으면서 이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조화롭게 살아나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 이제 뭐 바쁘실 때 뭐 맥도날드든 어디든 주문을 하러 가시면은 요새는 그냥 전부 키오스크지 않습니까? 앞에 그 계산대에 점원이 있어도 점원이 주문을 받질 않습니다. 실제로 어르신들 데리고 나가셔도 어르신들 그래서 주문을 못 하세요. 글도 잘 못 읽는 분들인데 터치스크린 한번 만져보셨겠습니까? 만지지를 못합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터치스크린을 쓸 줄 몰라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세상에 오게 된 거예요. 특히 AI 시대가 오면서 그런 사회적 격차의 가속화는 심해졌습니다. 제 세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디지털 기기를 만져봤고 그런 경험을 토대로 앞에 뭐 처음 보는 스크린이 있다 하더라도 직관적으로 어떤 버튼을 눌러서 주문을 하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그런 학교에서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없고 또한 아무래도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빈약한 계층에 속하시다 보니까 그런 교육을 받지 못하셨다 보니까 다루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걱정을 품던 도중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두 번째 근무지로 가게 됩니다. 첫 번째 근무지 같은 경우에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하나의 복지기관이었습니다. 두 번째 복지기관은 아동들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기관이었는데요. 바로 이제 취약한 아동들, 가정에 문제가 있거나 뭐 저소득층이거나 다문화 계층이거나 이런 취약 계층에 있는 그런 아동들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도 현실이 녹록지 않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리, 두 번째는 독서입니다. 이거 두 개의 공통점이 뭘까요?
뇌를
예, 아이들이 제가 아동센터에서 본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두 개의 과목이었습니다. 아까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기본적인 문해력 그리고 AI를 다루기 위한 수리력, AI 시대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두 개의 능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이 두 개를 가장 혐오하고 수학 시간, 독서 시간을 가장 싫어하고 실제로 독서 책이 지원을 받아서 아동센터에 널브러져 있는데도 아이들이 책을 가까이 하질 않습니다. 실제로 독서 30분 동안 조용히 책을 읽어야 한다는 게 벌로 사용될 정도로 아이들의 독서에 대한 거부감이 엄청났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진짜 앞으로 미래에서 사회에서 역할을 하려면은 최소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이 두 가지 소양인데 이것조차 거부감을 가지고 나니 어찌하면 좋을까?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저는 자발적으로 로블록스라는 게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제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되게 인기 많은 메타버스 게임이거든요. 로블록스를 사용해서 컴퓨터 수업을 해보자 라는 그 계획을 이제 되게 용기 있게 이제 노크를 합니다. 똑똑하고 그 원장, 제일 센터에서 제일 높은 분께 이제 프로포즈를 합니다. 아, 원장님, 제가 이런 수업 계획이 있는데 아이들이 컴퓨터를 만져볼 기회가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이런 기회를 제공을 하고 아이들이 어떤 미래 세계에서 헤쳐나가야 할 이런 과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 수업이 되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한 10분 정도 PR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업 계획서 같은 거를 제출을 한 것이죠. 솔직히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앞에 있었던 그 복지관에서도 계획을 냈다가 빠꾸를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 대리, 그러니까 중간 정도의 직급이 계신 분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현빈 쌤, 이거 안 될 거니까 그냥 내지 마요. 힘들어.
그냥 예, 저는 제 의견을 제기해볼 기회조차 갖지 못한 채 아주 씁쓸한 고배를 마셔야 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되게 조심스러웠는데 다행히 원장님께서 되게 긍정적으로 화답을 해주셨습니다. 오, 좋아요. 당장 내일부터 해도 되겠다. 그렇게 해서 1년 동안 제가 이제 공부하는 동안 아이들이랑 같이 메타버스 세계에서 AI도 다루어보고 아이들이 실제로 자신의 세계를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소외된 계층의 사람들이 AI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AI 시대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그 계기를 심어줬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제 Minerva University 학부 과정을 준비하면서 그 제 노하우와 제 과정, 제가 느꼈던 그런 철학적인 고민들을 제 자기소개서와 기타 등등 면접 질문에 담아냈고, 아무래도 이제 미네르바도 AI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보니까 AI 시대를 거치면서 교육하는 방식이나 채점 방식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 보니까 제 어떤 진심이 어느 정도 통했나 봅니다. 그렇게 해서 미네르바에 합격을 해서 이제 지금은 2024년 8월, 9월에 첫 학기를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변을 좀 넓게 바라보고 주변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앞으로 어떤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다 보면은 비록 작은 일이라도 제가 했었던 것처럼 사회에 누구나 기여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AI가 발전했기 때문에 누구나 아이디어, 생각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AI라는 도구를 활용해서 사회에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